현역가왕 3 7회를 앞두고 지금 이 무대에 오른 16명의 운명은 그 어느 때보다도 냉혹한 저울 위에 올라 있다. 단순한 경연이 아니다. 이번 본선 3차전은 명확하다. 8명은 즉시 준결승으로 올라가고 나머지 8명은 탈락 후보라는 이름 아래 다시 한번 생존을 두고 싸워야 한다. 숫자만 보면 공정해 보이지만 이 구조가 만들어내는 압박은 참가자 개개인에게 전혀 다른 무게로 작용하고 있다. 특히 이미 팬덤과 화제성을 동시에 쥔 인물과 실력으로만 버텨온 인물 사이의 간극은 이번 라운드에서 더욱 선명하게 드러난다. MBN이 공개한 7회 예고편은 이 긴장을 노골적으로 자극한다. 공개된 화면은 단순한 무대 요약이 아니다. 편집은 의도적으로 감정을 확대하고 눈물을 클로즈업하며 시청자가 결과를 추측하게 만든다. 그 중심에 선 인물은 단연 빈예서다. 1대1 대결 구도 아버지를 주제로 한 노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채 무대를 멈출 듯 흐느끼는 장면까지 예고편 속 빈예서는 이미 탈락자이거나 혹은 기적의 생존자처럼 보이도록 설계돼 있다. 이 장면 하나로 팬덤은 갈라지고 댓글창은 폭발했다. 설마 여기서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라는 불안과 이 장면이야말로 살아남았다는 증거다라는 확신이 동시에 존재하는 기묘한 상태가 만들어진 빈예서의 맞은편에선 이는 이수연이다. 두 사람 모두 이번 시즌을 대표하는 상징적 존재이며 동시에 같은 세대의 팬덤을 공유하는 경쟁자다. 그래서 이 대결은 단순한 승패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누가 이겨도 아쉬움이 남고 누가 져도 프로그램 전체가 감당해야 할 후폭풍이 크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시청자들은 질문하기 시작했다. 이 대결은 정말 우연인가? 아니면 의도된 배치인가? 현역가왕 3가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완벽한 무대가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시청률이라는 점을 시청자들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다. 현장 분위기는 예고편보다 더 뜨겁다는 증언이 이어진다. 방청객들에 따르면 촬영 내내 참가자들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결과 발표를 앞둔 대기실은 거의 침묵에 가까웠다고 한다. 동시에 온라인에서는 팬투표가 급격히 활성화됐다. 이번 라운드에서 투표 수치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실제 생존 가능성을 가늠하는 지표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다. 특히 화제성과 감정 서사를 동시에 가진 참가자일수록 투표 집중도가 높아지는 양상이 뚜렷하다. 그런 가운데 준결승 진출자 8명의 명단이 일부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다. 빈예서가 상위권 심지어 1위라는 이야기, 강혜연, 홍지윤, 홍자, 금잔디, 이수연, 차지연 등의 이름이 함께 거론되며 이미 들어갈 사람은 정해진 것 아니냐는 냉소적인 반응도 나온다. 반면 탈락 후보로 분류된 8명을 둘러싼 분위기는 혼란 그 자체다. 누가 떨어져도 논란이 되고 누가 살아남아도 형평성 문제가 제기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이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수렴된다. 이 판에서 정말 실력만이 기준인가? 아니면 감정과 화제성, 그리고 프로그램이 원하는 그림이 점수를 밀어 올리는가? 빈예서의 눈물은 진심이었을까? 아니면 진심이었기에 더 강력한 무기가 된 것일까? 그리고 이 구조 속에서 진짜로 위험한 사람은 누구인가? 이 모든 의문은 이제 본격적인 수치와 구조 분석이 필요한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 본선 3차전을 둘러싼 논란의 핵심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다. 최근 기사와 제작진 발언을 종합하면 이번 라운드는 16명 중 단 8명만이 준결승의 직행이라는 문구가 반복적으로 강조됐다. 표면만 보면 절반 탈락처럼 보이지만 이 표현에는 결정적인 함정이 있다. 직행이라는 단어다. 1대1 대결로 8명의 승자가 만들어지고 동시에 8명의 패자가 발생한다. 이 8명이 곧바로 탈락하는 것이 아니라 방출 후보가 되는 구조다. 즉, 추가 합격을 포함해 최종 탈락자는 2명에서 4명 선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높다. 시청자들이 혼란을 느끼는 지점은 바로 여기다. 숫자는 8이지만 실제 탈락은 그보다 적을 수 있다는 점이 명확히 설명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구조는 예고편 편집과 결합되며 오해를 증폭시킨다. 김태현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노래하는 장면이 노출된 반면 빈예서는 솔로 무대에서 오열하는 컷이 집중적으로 사용됐다. 이 대비는 실수 탈락이라는 단순한 연상을 불러일으키지만 현장 방청 후기는 정반대다. 다수의 방청객들은 빈예서의 탈락을 언급하지 않는다. 오히려 김태현 혹은 이수연 중 한 명이 방출 후보군에 들어갔을 가능성을 더 많이 거론한다. 이유는 간단하다. 예고편 속 맞대결 구도가 의도적으로 꼬여있기 때문이다. 빈예서가 스테파니와 함께 화면에 잡힌 장면, 이수연이 김태현과 결과 프레임에 놓인 장면은 실제 대결 관계를 흐리게 만드는 편집으로 읽힌다. 여기에 또 하나의 변수는 시청률 우선이라는 제작 기조다. 에이스전에서 분당 최고 시청률이 두 자릿수에 근접했다는 보도 이후 제작진이 성적 자체보다 파급력을 중시한다는 해석이 힘을 얻었다. 유튜브 조회수와 대국민 투표 흐름을 보면 특정 참가자들은 이미 준결승 진출을 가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팬카페에서는 결승 녹화 방청을 독려하는 글이 올라오고 일부 참가자는 SNS를 통해 국민판정단 모집 이미지를 직접 공유했다. 준결승 진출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이런 행동이 나왔다는 점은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윤곽이 공유됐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또 하나 주목할 대목은 10대 반란이다. 이번 시즌에서 10대 참가자들의 존재감은 통계로도 드러난다. 유튜브 조회수 상위권에 10대가 다수 포진해 있고 대국민 투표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한다. 이 흐름 속에서 3명의 10대 중 누가 탈락할 것인가라는 질문이 돌았지만 예고편과 현장 증언을 종합하면 빈예서의 탈락 가능성은 가장 낮게 평가된다. 감정 과잉이 아니라 구조와 데이터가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다. 결국 본선 3차전은 노래의 완성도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직행 8명이라는 문구, 방출 후보라는 완충지대, 예고편의 혼선, 그리고 시청률을 자극하는 감정 서사가 하나의 패키지로 작동한다. 이 구조 안에서 누가 안전하고 누가 가장 위험한 위치에 서 있는지에 대한 판단은 이제 숫자와 반응을 통해 보다 냉정하게 내려야 한다. 다음 단계에서는 실제로 이름이 거론되는 인물들, 그리고 이 구조가 만들어낼 최종 준결승 그림을 구체적으로 짚어볼 필요가 있다. 이제 퍼즐을 맞춰보면 현역 가왕3 7회의 흐름은 감정이나 우연이 아니라 구조적 선택의 결과에 가깝다. 본선 3차전에서 16명을 한꺼번에 흔드는 방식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시청률과 논란을 동시에 끌어올리기 위한 설계다. 8명 직행이라는 표현은 탈락 공포를 극대화하면서도 실제 탈락 인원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는 장치로 작동한다. 제작진은 숫자를 던졌지만 결과의 해석은 끝까지 열어두었다. 이 때문에 시청자 게시판에는 이게 경연이냐, 인기 투표냐라는 비판과 함께 형평성 논란이 폭발했다. 홍자와 스테파니가 포함된 천기가왕 무대 이후 이런 반응은 더 거세졌고 대국민 응원 투표 비중을 줄여야 한다는 요구까지 이어졌다. 그러나 데이터는 또 다른 방향을 가리킨다. 유튜브 조회수, 팬카페 활동, SNS 반응을 종합하면 제작진이 쉽게 포기할 수 없는 이름들이 분명히 존재한다. 조회수 100만 회를 넘긴 무대 통합 스페셜 영상의 폭발적 반응, 그리고 팬덤의 즉각적인 행동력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방송 파워를 증명한다. 이 지점에서 빈예서는 상징적인 존재가 된다. 아버지를 주제로 한 노래에서 무너진 감정은 리스크가 아니라 오히려 서사의 완성으로 소비됐다. 심사 기준상 감점 요소가 될 수 있는 흔들림이 프로그램 전체에서는 몰입도를 끌어올리는 장면으로 기능한 것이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실수로 탈락할 수 있는 무대가 아니다라는 말이 반복된다. 이수연과 김태현의 위치는 더 복잡하다. 두 사람 모두 실력과 데이터에서 밀리지 않지만 구조상 방출 후보의 이름이 오를 수 있는 교차점에 서 있다. 1대1 대결 구도에서 누군가는 패자가 될 수밖에 없고 그 패자가 곧바로 탈락을 의미하지는 않지만 불안의 중심에 놓이게 된다. 이 때문에 예고편 속 이수연의 눈물, 김태현의 결과 프레임 노출은 단순한 연출이 아니라 긴장 장치로 해석된다. 실제로 온라인에서는 누가 떨어졌냐보다 왜 이렇게 꼬아놨냐는 반응이 더 많다. 결국 준결승에 오른 8명의 명단이 공개되는 순간 논란은 사라지지 않는다. 오히려 그때부터 질문은 바뀐다.
누가 올라갔느냐가 아니라 누가 왜 살아남았느냐는 질문이다. 시청률, 팬덤 화제성, 그리고 노래의 서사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현역가왕은 이미 단순한 가창대회를 넘어섰다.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결과는 늘 불공정해 보일 것이고, 이해하는 순간 이 프로그램의 선택은 냉정하게 계산된 한 수로 읽힌다. 7회는 탈락을 결정하는 회차가 아니라 누가 끝까지 데려갈 카드인지가 분명해진 분기점이었다.